자, 국어 교과서 59쪽 준비해 주세요. 59쪽. 상황에 어울리는 표정, 몸짓, 말투로 대화할 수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 두 상황이 있어요. 이 두 가지 반응을 보고 친구가 어떤 기분이 들지 한번 생각해 보겠어요. 자, 상황은 어떤 것이냐면 친구가 국어 시간에 필요한 모둠 준비물을 가져오지 않았어요. 자, 첫 번째 상황. 괜찮아. 내가 준비물을 더 가져왔으니까 나눠 쓰자. 두 번째 상황. 우리 모둠 준비물을 안 챙겨오면 어떡하니? 네가 책임져. 자, 이 두 상황에서 이 여자친구라면 기분이 어떨까요? 자, 첫 번째 상황에서는 네, 괜찮다고 나눠 쓰자고 하니까 미안하고 고마울 것 같아요. 자, 고맙기도 하고 그리고 또 미안하죠. 자기가 안 갖고 왔으니까. 근데 두 번째 상황에서는 어떨까요? 네, 왜 저렇게 화를 낼 필요까지가 있나 하면서 섭섭하고 짜증날 것 같아요. 섭섭하고 짜증남. 자, 여러분이라면 이 상황일 때 어떤 선택을 하겠습니까? 여러분이 이 남자아이라면 어떤 선택하겠습니까? 네, 예시로 보여드릴게요. 나라면 요 선택을 하겠다, 이 선택을 하겠다. 괜찮아. 내가 준비물 더 갖고 왔으니까 내 거 같이 나눠 쓰자. 그렇지만 다음엔 꼭 잊지 말고 갖고 와줘. 자기의 선택대로 하면 어떤 식으로 말할지 한번 여기다가 적어주세요. 어떤 식으로 말할지 예시로는 선생님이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60쪽 넘어가 볼게요. 상황에 어울리는 표정, 몸짓, 말투를 보기에서 찾아서 괄호 안에 넣으려고 합니다. 먼저 보기를 살펴볼까요? 미안해하며 걱정하는 목소리, 짜증나고 화나는 표정, 팔짱을 낀 채로 눈을 흘기며, 뭐 화났나 봐요. 손뼉을 치며 기쁜 표정으로, 아, 뭐 축하해야 되나 봐요. 당황하며 울먹이는 표정. 굉장히 당황스럽고 미안한 일인가? 크고 씩씩한 목소리로. 자, 그러면 첫 번째 가 상황 보겠어요. 엄마, 오늘 학교에서 발표를 잘해서 칭찬받았어요. 정말 대단하구나. 우리 아들 잘했다. 자, 이때 알맞은 것은 네, 4번이 되겠습니다. 손뼉을 치며 기쁜 표정으로 정말 대단하구나. 우리 아들 잘했다. 자, 이번엔 나. 아야, 괜찮니? 자, 지금 실수로 여자친구의 팔을 쳤어요. 그만. 자, 이때 1, 2, 3, 4, 5, 6 중에 무엇을 넣어야 될까요? 그렇죠. 미안해하며 걱정하는 목소리로. 왜냐하면 친구를 좀 세게 친 것 같아요. 그래서 친구가 아야! 라고 했어요. 그래서 괜찮니? 하면서 미안해하며 걱정하는 목소리로 괜찮냐고 물어봐줘야 되겠어요. 자, 4번.
우유를 쏟았어요, 그만. 괜찮니? 아, 어쩌지? 책이 다 젖어버렸어. 자, 어떤 것이 맞을까요? 네, 당황하며 울먹이는 표정으로. 책에다 우유를 쏟으면 그 다음 뒤처리 정말 어려워요. 우유가 닦아내지지 않고요. 책이 쩍쩍쩍쩍 책장끼리 서로 붙어버린답니다. 그러니 울먹이며 당황하는 목소리로 아, 어쩌지? 책이 다 젖어버렸어 라고 말하겠지요. 자, 다음 쪽 넘어가 보겠어요. 자, 이번엔 기초다지기입니다. 창문을 닫으니 답답하다. 근데 답답하다가 맞을까? 답답하다. 답답하다. 바람이 많이 불어서 그러니 답답해도 좀 참아. 답답해도? 답답해도? 무엇이 맞을까? 여러분 헷갈리나요? 자, 나도 한번 보겠어요. 어제 내가 전화를 끊자마자 현수가 다시 전화했어. 끊자마자? 끊자마자가 맞나? 끊자마자가 맞나? 그래? 나도 내가 전화를 끊자마자 은지가 전화해서 놀랐어. 자, 그럼 답답하다. 답답하다. 답답해도 좀 참아. 답답해도 좀 참아. 무엇이 맞을까요? 또 전화를 끊자마자 현수가 다시 전화했어. 전화를 끊자마자 은지가 다시 전화했어. 무엇이 맞을까요? 네. 자, 여기에는 원리가 있어요. 원리. 원리를 찾아볼게요. 자, 여기서 원리를 찾아보면 비읍과 지읒이 히읗과 만나면 피읍, 치읒으로 발음이 돼요. 자, 발음이 지금 변화하는데 자, 무엇 때문에 변화하냐? 이 히읗 때문에 변화하는 거예요. 그래서 비읍은 피읍이 되고요. 지읒은 치읒이 되는 거예요. 요 사이에는 어떤 효과? 히읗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브 하는 발음이 프 나게 되고 즈 하는 발음이 츠 하고 나게 되는 거예요. 히읗의 영향으로. 자, 그래서 맞는 것은 여러분도 같이 체크하세요. 답답하다예요. 답답하다. 왜냐하면 여기 있는 비읍이 히읗을 만났어요. 그렇게 되면 이 비읍이 피읍으로 변화해요. 그래서 답답하다. 자, 여기서도 끊자마자가 맞아요. 끊자마자. 왜냐하면 여기 지읒이 히읗을 만난 거예요. 요 앞에. 히읗을 만나서 요 지읒이 치읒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히읗과 만나면 비읍이 피읍이 되고 지읒이 치읒이 되는 그런 현상이 일어난답니다. 그래서 답답하다, 답답하다, 답답하다. 그거 무슨 바다예요? 태평양이에요? 대서양이에요? 아니에요. 답답하다라는 발음은 틀렸고요.
끊자마자, 끊자마자, 끊자마자 아니고요. 끊자마자, 끊자마자. 자, 히읗의 영향 때문입니다. 히읗의 영향. 자, 히읗의 영향으로 비읍은 피읍이 되고 지읒은 치읒이 된다. 자, 이런 발음 현상이 있습니다. 그럼 3번을 같이 해봐요. 파란색으로 쓰인 낱말이 어떻게 발음되는지 주의하며 문장을 읽어볼게요. 힘이 있는 사람은 힘이 약한 사람을 도와주어야 한다. 친구가 전학을 가게 되어서 섭섭하다. 자, 발음 나는 대로 적어볼게요. 야, 칸, 약한, 약한이 돼요. 약한. 자, 그 다음 그 밑에는 섭섭하다. 자, 여기서 섭섭하다. 그래서 비읍이, 아, 예. 자, 그래서 비읍이 피읍으로 소리가 났어요. 왜냐하면 히읗을 만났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도 기역이 키읔으로 소리 났어요. 왜냐하면 히읗을 만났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약한, 야간이 아니고 약한. 그 다음에 섭섭하다가 아니라 섭섭하다가 됩니다. 섭섭하다. 그래서 여기는 키읔 발음이 생겨났고요. 여기는 피읍 발음이 생겨났습니다. 약한, 약한 사람을 도와주어야 해. 섭섭하다, 섭섭하다. 자, 피읍 발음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히읗을 만날 때 발음이 약간 세지는 현상이 있다는 거. 여러분 공부 잘했습니다. 오늘 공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